님들 제가 지금 솔랭을 돌리는데 나의 본색 이 사람 제가 0kill 19death 만들어가지고 2주 정지 먹었던 사람이거든요.
모두 자신만의 이야기가 있는 법.
근데 다시 또 이 구도로 만나네요. 한 번 더 이겨보겠습니다. 응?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주지.
오케이. 요즘 크산테들은 1레벨 2 찍네. 이 사람 안다. 이 사람 저한테 호되게 당했어가지고 밀리는 라인이니까. 씨. 잘하는데요? 한 달 전이랑 다른데요, 이 사람?
가족들이 기뻐할 소식을 가지고 갈게.
씨, 잘 빠져나가네.
새로운
나이스. 님들 저 진짜 구라 안 치고 CS 하나도 안 놓친 것 같거든요? 9분에 100개 먹었다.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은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데려가줘. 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안한 언제나 희망을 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맞아, 이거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겠니?
일상의 기쁨을 지키기 위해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상대팀 멤버 레전드네요. 상대 원딜 데프트고 상대 서포 베릴 형님이네. 상대 미드 정글도 농심 미드 정글인가 보네. 여기 누구 있나? 왜 이렇게 대단해? 친구야. 나의 본색 형님 어디 가세요?
전장의 화신.
나 경계거든? 어? 못 잡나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나 개센데. 나 경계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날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비전을 써? 데프트 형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네 이야기는 질렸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 그래도 제압골 서포터한테 들어갔다. 맞는 것 같기도 해. 이즈 픽 없어가지고. 아지르 대박 토스만 아니면은 토스하러 온다. 일단 쳐볼래? 에반데? 와, 나 공성 뭐냐 나? 씨. 와, 아니, 너무 세 아지르 진짜.
제압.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절대 안 죽겠는데 이즈? 죽일 수 있나 이제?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제 안 죽는다.
Triple kill.
아, 씨. 안 죽게만 하면 되는데. 일로 오자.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이건 좋은데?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잠깐만.
Triple kill.
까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모두 조심하시지.
아. 어? 미쳤나?
퍼스트 블러드.
들어가 이 자식아!
자체로 예술이야.
어! 아니 2, 3번이랑 컨트롤 R을 동시에 누르니까 E가 찍혀버리네. 아, 사고인데 이거? 어차피 궁은 7레벨 찍으면 되지만.
궁 쓸 정도인가 이게?
기대돼.
아! 이게 습관이.
불꽃놀이가 끝나면 쉬어야지.
이럴 수가. 아, 이거 궁이 있었다면. 아! 궁이 있었더라면.
실력 좀 볼까?
고.
좀 갈게.
내가 딱 이쪽을 미리 딱 자리를 잡아 놓으면 일로 오겠지? 슛!
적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어떻게든 다 왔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제압되었습니다.
야, 아지르 왜 이렇게 세? 아,
실수하는 모습을 보여서
죽어라 그냥 곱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질겨 그냥. 이런 거 애쉬가 한번 궁 써서. 그렇지. 슛! 아! 아! 아, 까비. 맞았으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일단은 아, 뭔간데 이거를 보내줘야 된다고? 잠깐만. 안되겠다.
제압.
오케이. 이각을 봤어. 이런 거 날려보라고. 슛! 그렇지. 애쉬야 이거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어? 근데 이거 밀릴 정도는 아닌데 솔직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런 거. 아, 근데 뭐 안 되긴 하겠네. 맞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 안 되나?
적을
제발. 애쉬, 애쉬. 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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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어? 미포, 미포, 미포. 미포 잡았어, 미포 잡았어.
제압되었습니다.
해봐, 해봐. 아, 오케이, 여기까지. 아, 아지르 잡아야 되는데. 아, 그냥 열어? 아, 열어, 열어, 열어. 안되겠다.
아군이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때려, 때려, 때려.
적을 처치.
야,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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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카직스야.
포탑을
잡아, 잡아.
성중입니다.
집, 집, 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뚫렸어 그걸? 에, 언제까지 쏘게 그거? 아, 좀 잡아봐 얘들아. 까비. 이쪽 볼까? 아지르 잡아. 아, 제발. 아, 제발. 이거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난 여기까진데?
더블 킬.
아, 이 오합지졸들이 이거 되나 이거? 아, 근데 솔직히 이렐리아도 진짜 후반 value 딸려가지고 이게 방금 아지르한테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셨어요? 계속 때려도 안 죽는 거? 이제 끝났어 이래. 이 정도까지 끌고 왔는데 너네들이 좀 해주라. 어? GG. 어, no no. 왜 이래 우리 사이에. 어?
하찮은 역할은 없.
아, 근데 괜찮아. 5stack만 안 주면 돼. 다리야, 너 그렇게 하면 손해야 임마. 너 CS 8개, 난 이거 다 먹으면 몇 개냐? 한 10개 정도 될 것 같은데? 자, 이런 거 W로 다 먹어주시면서. 아, 근데 샤코kill이네. 솔직히 샤코kill은 못 믿어.
학살 중입니다.
어? 믿음직스럽기도 하고. 미쳤지 이건 그래도.
적에게 당했습니다.
살았는데.
미쳐 날뛰고
그렇지, good. 아, 이러면 overfarming 마려운데? 인정 샤코야? 너도 나랑 같은 각을 본 거지? 그렇지? 아주 훌륭해. 자, 다리우스 인생 망했죠?
나의
지금 어쭈. 오케이, 좀 기다려.
우린 영웅이 될 수 있어.
Go. 차차차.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좀 못했다. 다리우스가 방금 5레벨을 찍었는데 저도 5레벨이에요. 이러면 2라인만큼 경험치가 차이가 난다. GG.
내가
Wow. 오케이, 이건 내가 먹을게. 자, 리신 mid 보였죠? 설마 돌아오나? 너 딱 걸렸어. 끌면 어쩔 건데?
자신만의 이야기.
잘 가고. 너 딱 걸렸어. 아니, 샤코 형 진짜 미쳤네?
학살 중
와, 독하다 독해. 이거를, 아니 이거 샤코 집 갈만한데 샤코 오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 한 칸 뜯어주고, 뜯기 전에 4stack 유지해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채굴도 해주는 게 포인트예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와, 다리우스 어떡하냐 이거? 아, 라인 한 40개 탄 것 같은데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
놀라운 사실, 다리우스는 이렐리아를 솔킬을 땄다.
학살할 중
렐킹님 어차피 끝난 판 철갑궁 가봐요. 아이, 그놈의 철갑궁 안 좋으면 밴. 자, 스택 초기화 되면
제압되었습니다.
Q로 안으로 들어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질 뻔했어.
정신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지.
슛.
전장의 지배자 트리플
와, 근데 괜찮은데? 진짜?
포탑을
오, 야, 피업 옛날만 나네. GG.
승리!